자, 안녕하십니까. commandmaster 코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execute를 사용하는 이유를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시죠. 자, 기본적인 execute의 문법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상단에 카드를 클릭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execute를 사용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첫 번째는 execute의 특성 때문에 사용하는 경우, 두 번째는 command의 수를 줄이기 위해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자, execute 같은 경우에는 임의의 대상이 실행 개체가 되게 하는 명령어죠. 그러니까 제가 지정한 대상이 어떤 명령어를 실행하게 하는 명령어란 말입니다. 자, 그래서 execute의 특성 때문에 사용하는 거는 이제 뭐가 있느냐, 요것도 두 가지로 나뉘는데, 첫 번째는 뭐 상대 좌표와 같이 상대적인 게 있는 명령어에 사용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저를 쳐다보게 한다거나, 뭐 제 한 칸 아래에 블럭을 설치한다던가, 아니면 제 5칸 뭐 내에 있는 플레이어에게 독효과를 걸어준다거나, 이런 상대적인 걸 사용하는 명령어에 쓰입니다. 그리고 지금 물결표는 실행 개체의 좌표를 기준으로 하거든요. execute는 이제 따로 실행 개체를 정해주는 거기 때문에 요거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게 첫 번째 execute의 특성 때문에 사용되는 거고, 자, execute의 특성 때문에 사용되는 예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특정 조건의 인원수를 구하는 겁니다. 이 execute는 임의의 대상이 실행 개체가 되게 하는 명령어인데, 임의의 대상이 여러 명이라면 실행 개체가 여러 명이 되고, 그럼 명령어를 여러 번 사용하게 되겠죠. 예를 들어 인원이 n이면은 n번만큼 실행이 될 거고요. 그게 바로 저번에 제가 알려드렸던 이 인원수를 감지하는 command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 execute가 방금 그 목적으로 사용이 된 거예요. 자, 모든 소가 요걸 실행을 하니까 소가 n마리가 있으면은 n만큼 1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그 인원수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execute의 특성 때문에 사용하는 경우 두 가지를 알아봤는데, 그 다음에는 command의 수를 줄이기 위해 사용하는 게 있었죠. command의 수를 줄이기 위해 사용하는 거에는 조건을 걸 때, 그리고 조건으로 블럭을 사용할 때입니다. 자, 바로 볼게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준비 완료 같은 개념인데, 한 사람이 버튼을 눌러주고, 그러니까 두 사람 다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준비 완료라고 뜨는 command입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태그를 부여해주고 태그를 부여해줘서 이 두 갑옷 거치대가 둘 다 태그가 부여져 있으면은 특정 command가 실행이 되는 건데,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execute가 조건을 거는 목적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자, execute 태그는 B, B라는 태그가 있는 entity를 기준으로인데 B라는 태그가 걸려있는 entity가 없다면 이건 실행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B라는 태그를 가진 entity가 있어야지만 이게 실행이 되는 거기 때문에 조건을 주는 겁니다. 그래서 조건을 두 개 줬죠. 지금 보시면 B 태그가 있는 entity가 있고 C라는 태그가 있는 entity가 있는, 요게 B고 요게 C거든요. 그래서 두 태그가 둘 다 붙여져 있으면 요게 사용이 되는 겁니다. 이걸 testfor로 해서 했었으면 적어도 command가 3개가 필요했을 텐데 이렇게 execute를 사용해서 한 command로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엔 조건으로 블럭을 사용할 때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execute 골뱅이 a 해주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detect가 있어요. detect가 바로 조건으로 블럭을 사용할 때 쓰이는 명령어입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한 이 명령어로 testforblock과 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예요. testforblock을 여기에 녹인 건데, 자, 이렇게 detect를 써주면은 뭐 한 칸 아래가 air라면은 뭐 여러 이렇게 명령어를 이렇게 실행을 시켜줄 수가 있는 건데, 만약 detect를 쓰지 않았다면, 즉 testforblock을 썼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 요거를 골뱅이 s로 바꿔줍시다. 자, 이랬다면은, 자, testforblock을 써서 이 명령어를 구현했다면 얼마나 복잡해졌을까요? 그냥 testforblock 하고 그 다음에 체인 조건부를 요거를 단순히 붙여서 되는 게 아니라 그 자기 자신 한 칸 아래 좌표가 공기인 사람만 받아야 되는 거니까 뭐 태그 붙이고 그 태그 있는 사람만 검사해서 뭐 이렇게 굉장히 복잡해졌겠죠. 근데 이 detect 하나로 깔끔하게 해결을 했습니다. 이게 바로 command의 수를 줄이기 위해, 간단하게 하기 위해 Execute를 사용하는 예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execute를 사용하는 이유를 알아봤는데 이거 정말 꿀입니다. 많이 쓰입니다. 조건을 거는 거 정말 유용합니다. 진짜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